웃어, 웃어도 괜찮아요. 목소리는 나가니까. 네, 상관없고요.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요.
심장 떨려요. <laughs>
어, 첫째는 건강을 좀 많이 챙기셔야 되는 그런 사주세요. 어, 본인하고 앉아있으니까 어지러워 죽겠어. 두 번째로 입이 바짝바짝 타고, 그리고 머릿속이 텅 빈 것 마냥 아무 생각이 없어. 우울증 안 오셨었어요?
우울증은 다 있죠.
다 있지는 않아요. 누구나 있지는 않아요. 우울증 안 오셨었어요?
그 약 먹고 이러진 않아도 혼자 있을 땐 우울하죠.
응. 응. 그 이기기, 그거를 잘 이기셔야 돼. 안 그러시면 내가 살아가면서 많이 힘들어지라는 그런 운세가 들어있고, 눈에 눈물이 가득 들어있어. 그래서 혼자 자면서 눈물을 무척 많이 흘리셔야 돼.
혼자 살아야 돼요?
음. 그래야만이 본인이 자유로운 영혼이 될 수 있는데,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 때문에 눈물 좀 무척 흘리고 사셨어야 돼. 대답을 해요.
네.
배우자가 있으면 나를 많이 갖다 가슴을 쥐어뜯고 흔들어대고 나의, 어, 나의 상처를 갖다가 박박박박 긁어놓고 왕소금을 콱콱 뿌려놓는 그런 배우자하고 살으셨어야 돼.
배우자가.
그래서 상처가 무척 많으셔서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 눈에 눈물이 항시 들어있다는 걸 알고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들어서 왜 작년서부터 후련단션, 단신 어디로 혼자 훌쩍 떠나고 싶은 생각이 있나 봐.
네.
죽음, 죽음의 길은 아니라고 그러시고, 어, 어디, 어, <clears throat> 어디 가서 그냥 조용히 아무도 없는 데 가서 그냥 쥐죽은 듯이 초야에 묻혀서 살고 싶은 작년, 재작년서부터 그런 생각이 들으셨다 그래.
혼자 살고 싶어요. <laughs> 조용히.
어찌 살았느냐 그래. 나이가 몇 살인지도 모르다마는 우리 언니한테 그러신다. 전한 신령님들이 아가 내 마음은 하늘이 날고 땅이 날지 누가 알겠느냐 그러셔. 그러시면 사시는 어르신들 하시는 말씀이 불쌍하기도 하지. 마음은 천심이건만은 어찌 내 인생을 내 구덩이를 내가 파고 들어가서 사느라고 애도 많이 쓰고 이래도 보고 저래도 봤다 그러신다가 눈물이 앞을 가리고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고 머리가 터지는 것 같고 어느 때는 죽어버릴까 생각도 들고 어느 때는 내가 혼자 진짜 어디 가서 진짜 도피해서 살고 싶은 생각이 무척이나도 많이 살았을 때 들었다 그러시는데 십 년의 고비를 어떻게 넘기셨느냐 그런다가 십 년 세월이 살아오면서 울기도 많이 울었고 속상해서 혼자 약도 갖다 놓고 정말로 그런 심정이었다 그러셔. 불쌍하지. 세상에 남나하는 인물도 아니시고 성격도 좋고 다 좋은데 어찌 살았느냐 그러셔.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아가. 뭔 놈의 정이 들었니? 그놈하고?
누구요?
갖다 버려야지.
남편이요?
응.
어떻게 버려요? <laughs> 그냥 의무적으로 사는 거죠.
너네들은 부부가 아니야. 남이지. 그냥 한 집에 사는, 그냥 한 집에 사는 밥 해주고 집에 되면 시간 돼서 들어와서 밥 먹고 옷 갈아입고 나가면 그만이야 아가. 너한테 다정한 말을 한 번을 하더냐, 너한테 수고를 했다는 말을 한 번을 하더냐, 말 한마디 묻어가면은 아주 다 지쳐박는 소리나 했었고 개무시에 쌍무시를 하는 그런 인간하고 못 얻어 살아.
안 놔주잖아요.
네가 만만하니까 그렇지. 네가 능력이 없어. 내 능력 갖고도 혼자 충분히 살 수 있잖아.
저 돈 버는 재주가 없어요.
아유, 돈 버는 재주가 없으면은 세상에 내가 노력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런 놈하고 살아서 행복할, 행복할 것 같아?
근데 안 놔주니까 어쩔 수 없.
필연의 조건에 악연의 연으로 만나서 살았다고는 한다마는 정말로 가슴이 터지고 아파. 서러워. 서럽기가 하늘을 쳐받고 땅을 쳐받을 정도로 대성통곡하고 울고 싶어. 크게 울어 울고 싶으면 뭘 여기서 뭐 누가 얼굴이 있다고. 밥은 먹어?
<laughs> 잘 먹어요.
그래, 밥은 먹어야지. 아무리 내가 사는 게 힘들어도 밥은 먹고 사셔야 돼. 그래야 내가 인생을 갖고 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내가 능력이 생기는 거지. 에휴, 세상에 어찌 살 거나. 세상에 자손은 두셨어?
네.
둘?
아들 하나요.
아들 하나. 에휴, 그놈도 어쩌면 그렇게 엄마 마음을 몰라놓고 하는 말마다 이렇게 그냥 대꾸쟁이로 쑤셔박는 말만 하니.
애비가 그러니까 애 새끼도 그런 거야, 애미야. 응. 어떻게 살 거야?
근데 계속 살아야 돼요.
내가 갖다 버리라고 그랬잖아. 갖다 버려. 쓰레기 처, 쓰레기 처리장에다 갖다 버려.
그렇게 안 되니까 그렇죠. <laughs> 버린다고 버려지는 것도 아니고.
인연의 연법이 따라서 부부의 연을 맺고 사는 건 맞다 하지만은 본인이 지금 살아온 세월의 십 년의 세월을 생각을 해봐봐요. 좋은 게 뭐가 있어요? 하나부터 열 가지 좋은 게 있으면 얘기해봐봐요. 돈 벌어다 주는 거 하나? 없잖아요. 아들은 고등학교, 중학교, 그 대학교 다녀?
다 졸업했어요.
대학 졸업했어?
네.
취직했어?
네.
잘 다녀?
자기 일을 해요.
지, 지꺼, 지꺼, 지꺼 영업한다고?
네.
어, 잘 돼?
모르겠어요, 얘기를.
말을 해야 알지. 어? 물어보면 알 필요 없다고 그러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고.
원래 경찰인데 그거 안 하고 공방 지금 하고 있어요.
공방. 응. 세상에 경찰 직업이 얼마나 좋다고 그 일을 안 하고 지랄 했다고 공방을 하면서 무슨 공방하고 있는데?
아파서 공방은 이것저것 다 하는 거죠.
응, 응.
뭐 액세서리, 뭐 화장품 공예, 비누 공예, 뭐 이것저것 다 하는 게 공방.
응. 응. 밥은 먹겠다. 밥은 먹고 살겠으니까 걱정은 하지 말어. 지가 알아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하는 스타일이고 지가 개척해가는 스타일이니까 그 아이에 대해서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오사바사하고 자상한 맛은 없어. 그냥 아들이라고만 그냥 키우셨지 엄마한테 어? 저기 하는 사람은 없어. 근데 너희 집에 술로 죽은 게 누구니?
술로 죽은 사람 없는데요. 우리 친, 뭐 시댁 쪽이요, 우리 쪽이요.
양쪽 집 다 봐서 술로 가신 분이 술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돌아가신 양반이 누구요? 이제 저 입에서 알코올 냄새 맡나? 대개 신랑 술 안 먹어?
술 안 먹어요.
안 먹어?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 그럼 술로 가신 분이 이렇게 압을 서가지고 너희 신랑이 술을 먹으면 또라이가 되겠다.
그럼 그쪽 집안이요?
응.
시아버지가 술은 좋아하셔서 그렇게 많이는 안 드셨는데.
아주 술 냄새가 입에서 콜콜 냄새나. 이 제자가 아, 느낌이 그래.
그래요?
음, 아주 <clears throat> 아드님도 속 조심해야 되고 아저씨도 속 조심해야 돼. 어, 지금 본인하고 앉아있는 순간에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 제자 속을 오장육부를 다 뒤집어 엎어요.
뭔지 아셨겠죠? 그렇게 하시고 이혼은 죽어도 못 튀어. 왜냐? 본인의 연법에 조상의 연법으로 만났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아저씨가 놔두지도 않을 뿐더러 또 본인 스스로도 또 나가고 싶다게도 그렇게 썩 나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달래봐요. 뭐는 안 해봤겠어.
별로 말을 안 하는데요.
응. 대화가 안 돼요. 대화를 안 하시는 거예요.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대화가 안 하니까 안 하죠.
아저씨가 어떤 말도 안 해요, 언니한테.
그냥 나가지만 않으면 그냥 <laughs> 저녁 때만 안 나가면은.
저녁 때만 안 나가면 의처증 있는 거잖아.
<laughs> 아니, 저녁에 와서 내가 집에만 있으면 아무 말도 안 해요.
아, 그게 의처증 있는 거지. 아니, 남자, 여자가 돼가지고 때로는 어, 밤에도 친구들 만날 수도 있고 술 한 잔도 먹을 수 있는데 용납 안 되잖아.
그런 거는 조금 늦, 와갖고 조금 늦으면 난리 나죠.
난리 나잖아.
전화 계속 해도.
어, 전화 계속하고 어디냐고, 언제 올 거냐고, 뭐 하다 있느냐고. 그게 의처증 있는 거지. 뭘 의처증 없어.
와서 집에 있으면 그냥 자든지 말든지 말 안 하는데 없으면 난리
난리 나잖아. 그리고 맨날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어야지 어떡할 거요? 일평생. 본인을 너무 좋아해서 그죠. 본인을 너무 좋아하고 본인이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신 눈에는 기생으로 보여. 꽃, 꽃기생으로 보여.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누라가 도망가면 나가면 딴 놈하고 붙어먹을까봐 그 의심병 때문에 어디야? 몇 시에 들어올 거야? 어딘데 하나? 뭔 일 하러 나가나? 누구하고 있어? 그게 걔의 답이잖아. 그게 의처증 있는 거지. 왜 의처증이 없어? 자유라는 건 없잖아.
나죠.
아, 바람 필려면 낮에는 못 펴. 씨발 지나간 다음에 시컷도 필려면 피지 까진 놈이고.
낮에 나가는 거는 뭐 괜찮은데 들어와서 없으면 난리.
아, 그게 하다 징한 놈이네. 내가 욕해서 미안한데 징한 놈이여. 그럼 자유가 없는 거잖아, 언니야. 어휴, 세상에.
제가 길을 잘못 들였나 보죠.
아, 그려. 그렇게 하고 살면 지는겨. 아이고, 예병아. 아유, 세상에. 그려, 길을 잘못 들였다. 아유, 길을 잘못 들였어. 아유, 어떡하면 좋아. 에휴, 술 먹고 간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머리 풀어 산발한 영족도 모르고, 너희 시댁의 청춘에 이렇게, 어? 청춘에 가신 분이 누구니? 아저씨 형제 신에서.
아, 저 뭐야, 형이 쌍둥이인데 하나 어렸을 때 죽었다 소리가 있어.
그려. 그래요. 들었지? 그거는.
예.
그건 어떻게 하니?
그 전에 애가 아플 때 그거 뭐야, 그때 알았어요.
응.
아파서요.
응.
이쁘다고 애 만져주면 애가 아프고 막 그러, 그래서 알았어요.
그렇지. 너희 시어머니도 너하고 똑같이 살았다고 보면 된다.
시어머니가요?
응. 너 시아버지가 그렇게 안 했다고 그러지?
시어머니가 시아버지 꽉 잡고 사는 것 같은데.
응, 그려. 나이 먹어서나 잡혔지. 너도 한 칠십 살 돼서 자꾸 살아봐, 그럼.
그때는 잡혀.
그때가 잡으면 뭐예요? <laughs>
그렇지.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다. 너네는 그냥 하우스 무늬만 무늬만 부부요. 어? 외로워서 어떻게 사니? 같이 이불은 덮고 자? 너는 침, 너는 거실, 너희 신랑은 침대.
아니요, 각방 써요.
아, 그러니까 딱 맞춘 거지. 어, 거실, 침대. 각방 쓰잖아. 외로워서 어떻게 살아?
아이,
징그럽다. 아우, 가슴 아파. 가슴이 너무 아파. 가슴이 아파서 어떻게 살아? 가슴 안 아파?
터지죠. <laughs>
속이 터져. 어.
그러니까 욕을 잘 먹죠.
네가 이렇게 술 좋아하는구나? 이런 술귀신 여기 앉았구만. <laughs> 지가 술 먹으면서 술귀신이 이런 술 안 먹고 못 살지 이러면은. 혼자 먹어 혼술?
혼, 아, 왜 나가서 먹으면 또,
이제 지랄하니까.
또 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먹고 그냥 자요.
어. 어, 혼자 먹고 자는 거잖아.
죽었다 깨, 깨날라 그냥 자요.
어. 소주 한 병 갖고 되지도 않아.
아닌데요.
한 병?
한 병 먹고 이제 좀 취하면 좀 맥주, 병맥주 한 개 더 갖다 먹으면 안 떨어지요.
한, 아, 그게, 그게, 응. 그러지.
<laughs> 한 병이 정량인데, 이제 술이 술을 먹다가 이제 속상할 땐 맥주 한 병 또 갖다 먹게.
소주 한 병 갖고는 안 되잖아. 응. 아이고야. 미쳐. 그러면 알코올 중독 때 혼술 먹으면
왜 잘 안 먹으려 그래요? 술 먹으면 또 살찌고 그러니까
거기서 살 좀 찌면 너 어땠어? 아, 바람 불면 날아가게 생겼구만. 뭔 소리야? 어? 혼술 먹다 보면, 혼술 먹으면 알코올 중독 와.
조절을 하죠. 근데 혼술이 편한 것 같아요. 나가서 먹어도 더러운 소리 안 들어도 되고.
아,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더러운 소리 안 들으라고 혼술하는 거 아니야. 외로우니까. 근데 그게 알코올 중독이 된다고.
또 술은 또 아무랑 먹을 수도 없는 거고.
술은 친구들하고 먹으면 되지 뭐.
아예 술 친구도 또 아무랑 먹으면 또 뒤통수 치는 인간들도 <laughs> 많잖아요.
아유, 술, 술 생각밖에 안 나네. 올 때도 술 좀 사갖고 오지 그랬냐. 술 좀 같이 먹게.
아 진짜 그럴 거 그랬나.
그려. 너나 나 먹을 사람 없다며. 여기선 아무리 먹어도 상관없잖아.
근데 보기에 술은 못 드실 것 같은데요.
어, 그래. 술 못 먹어. <laughs> 아, 아. 이렇게, 어, 그래요. 무료 점사 신청한 게 외로움을 달래보려고 왔구만. 아이고.
더 힘들 땐 또 문자로 또 더 놓죠.
믿음을, 종교를 갖고 사세요, 이제는.
가끔 절에는 가고 싶더라고요.
응.
이런 때는 안 와봐서 못 오고.
응, 무서워서 못 오고, 무당들한테, 어, 무당들한테 오면 잡아먹을까봐 못 오고, 어, 그런데 무료 점사는 용군티비에 신청을 해놨고, 어, 어떻게 무당네 집에 오니까 무서워?
아, 좀 무서워. 아까도 무서워. 혼자 왔으면 무섭죠.
아, 용군 사장님하고 같이 돌아가고 안 무서운 거야?
바깥 서 있다가 만나갖고 들어왔어요.
아, 그랬구나. 아유, 세상에. 첫째는 건강 챙기셔야 되고, 우울증 오시게 생겼어?
우울증은 뭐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응, 우울증 온 거야. 술로 달래는 거니까.
먹고 그냥 자요.
응, 어, 죽었다 깨어나려고.
죽었다 깰라고.
근데 그것도 기절을 저 자주 하면 못 쓰는 것이야. 가끔가다 한 번씩 해야 되는 것이야.
일주일에 한 번 정도고 중간에 먹고 싶으면 캔맥주 하나 정도.
응, 그래. 그렇게 하고 사셔야 되고.
아침에 또 운동하는
아저씨가 돈은 다 갖다 줘? 아니면 생활비만 줘?
생활비만 줘요.
어, 이 본인 쓸 돈만.
쓸 돈이고 뭐고 뭐 그렇게 많이 못 버니까 그냥 먹고 먹고 사는 정도만 버니까 그냥 생활비만 그냥 줘요.
응, 그 생활비만. 응. 근데 아저씨 몸 안 아프대요?
모르게 저만 보면 징징대요. <laughs>
근데 아저씨가요, 그 가운데 그 부분이 발기가 안 되는 거 아세요?
네.
모르세요?
몰라요.
발기 안 돼요, 그 아저씨.
근데 또 되면 뭐해요. <laughs>
본인이 싫지, 오는 것도 싫지. 살 닿는 것도 싫지.
아, 저 얼굴만 딱 봐도 심장이 막 뛰어요.
막 벌렁대지.
네, 여기가 털컥 주더라.
그치? 근데 큰애기, 큰애기 낳고 애 몇 개 유산됐어?
큰애기 낳고 유산 안 했어요.
안 했어.
안 날 거니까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위에는?
네?
위에는?
우회는 했어요.
그치? 두 개?
그럴 거예요.
그 두 개 했지. 그 아이를 다 낳았어야 돼. 그랬으면 너희들 부부가 그렇게 되진 않았어요.
그래요?
어.
그럼 애가 우리를 갈라놓는 거예요?
그렇지. 태아령들이 엄마 아빠 사는 걸 보고.
아,
그래서 아저씨가 젖먹이 애기가, 애기가 젖달라고 앙앙앙앙 대듯이 본인만 보면 징징대.
아, 저만 보면 징징대.
그 태아령들이 그래.
아, 그래요?
어. 태아령들이 못다 삶은, 삶을 갖다가 엄마가 나를 죽였잖아. 그래서 본인의 아저씨의 몸에 실려가지고 아저씨는 먹을 것만 잘해주면 지랄 안 하지?
그냥 밥만, 밥은 해놔야 되니까.
어, 밥만 차, 밥만 해놔도 뭐라고 안 하잖아.
<laughs> 아니, 내가 또 고개는 생선 먹고 싶으면 또 자기가 또 가져와서 또 해먹고.
그렇지.
예.
근데 누가 이렇게 등짝이 벌어지게 아파? 언니가 아파? 아저씨가 아파?
등짝은 저 아프죠.
어, 등짝이 벌어지게 아파.
어, 이런 데가 뭉치고 그러면 아파요.
어, 어깨도 막 내려앉는 것 같고.
지금 많이 아파요.
어, 지금 아주 앉아있기가 힘들어. 그래서 나도 이러고 있거든.
어, 그래요?
어, 어떡하나. 꿈을 꾸면 기억이 하나도 없죠.
없을 때도 있고 기억나는 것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음. 본인이 꿈을 꾸면 내가 이런 꿈을 꿨는데, 하, 내가 뭔 꿈을 꿨는데 이렇게 하는데 뭐 느, 느낌이라는 거 없었어?
기억나는 거 막 생생하게 기억나는 거는 또 안, 기분 나쁘더라고요. 자다 깨갖고.
음. 치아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
저요?
음.
그냥 관리를 잘 하니까 좋아요.
어, 관리를 잘해서 그렇지 어떤 때는 치아도 막 쉬고, 어, 시리고 아파.
아, 시린 건 가끔 있죠.
그것도 아금니가 아니라 앞니빨들.
너리 그렇고 아금니도 그렇고 아주 시리고 아파갖고 어떤 때는 진짜 오싹오싹 소름이 끼칠 정도로 본인이 아픔을 느낄 때가 있어. 관리 잘 하셔야 돼.
관리를 하니까 아직 그렇게 심한 거는 잘
어, 관리 안 하면 본인은 이빨 다 뽑아줬어야 돼.
아, 그래요?
어, 근데 이렇게 등짝 아프고 어깨 아파서 어떻게 사나?
아, 계속 안마 받아오다 요새 좀 안마 그 침을 많이 맞았으니까 아플 때마다 가서 침을.
근데 안 나서.
어, 이거 왜 그래요?
백날 안 나서. 집으로 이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
거의 이십 년, 예, 이십 년 좀 넘어요.
그 집에서 이십 년 사는 거야? 내 집이야?
네.
그치?
예.
그 집 들어갈 때 임대 분양받아서 들어갔어?
네.
집 들어가면서 수리했어?
아니요, 새로 진 것 같아요.
새로 진 거 사서 들어갔어?
예.
그, 그 집으로 들어가서 지금 등짝 아프고 다 그러는 거 아니야? 중간에 가구 언제 바꿨어?
들어갈 때 바꿨죠.
그 들어갈 때. 그래서 그때부터 아주 두 부부가 사이 좋아졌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게 좋아진 건 모르겠어.
내가 얘기하는 거 반대로 들어야 돼.
아,
순진하기는. 그걸로 이사 가갖고 부부 사이 참 좋았지?
아, 그걸, 그거는 모르고요.
나날이 나빠질 것인지.
아, 그거 집터가 그래요?
아니,
그럼요.
어떻든 그 집에 살면
예.
힘들어요.
그럼 이사해야 돼요?
음, 이사하자. 이사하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을 텐데 왜 안 이사하셨어?
아, 이사 중간중간 이사하자 그러는데 내가 안 한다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많이 싸웠죠.
어, 본인이 안 했지. 그리고 이사를 갔어야 되는데 왜 안 갔어? 이사를 네 번을 갔어야 돼.
아, 그래요?
왜 이렇게 둔해? 신랑이 이사를 가자겠으면 가지 왜 안 갔어?
저 옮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요. 거기서 살다 그냥 죽어. 그 집에 살다가는 부부 사이 더 나빠지고, 어, 이제 또 본인 몸은 더 아파질 거예요, 앞으로.
근데 나빠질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몸이 아픈 거예요?
음, 아주 성주가 뜬 지가 꽤 됐고, 지신이 뜬 지가 오래됐고. 하, 머리통이 깨지려고 이렇게 아픈데 가끔가다 이렇게 두통이 있어갖고 두통 없지 않아?
아, 머리 아파요.
아주 두통이 아주 보사지려고 그러는데 뭔 소리야?
어, 요새, 요새 또 머리 아파갖고 진통제 먹고.
어, 그려. 그렇게 약만 의존하다 살아.
그래서 그냥 감기 걸렸는 줄 알았는데.
어, 그려. 감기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아,
예, 아가, 애미야. 너네 집 좀 떡 좀 한번 쪄먹어야 되겠다. 그렇게 살지 말고. 너 등짝, 애기, 저 어머, 등짝 아픈 거 지금 캔, 등짝 아픈 거 어느 날은 멀쩡이야. 어떨 땐 아파갖고 꼼짝도 못해요. 어깨 눌려갖고 죽어. 그런데 머리통 부서지는데 아주 이거 막 미치게 부서지게 아파.
요새 며칠 전부터 막 더 아픈 거야.
그려, 잘했어. 아주 그냥 더 버티고 술로, 알코올로 살아.
아니,
어휴, 떡 좀 쪄서 먹어야 되겠다.
건강하게 오래 살게요. 아프게 아주 그냥 술로 의존하다가 그냥 살다 죽을게요.
별로 오래 살고 싶지 않은데.
그럼 죽어. 할 말 없어. 떡지자니까 떡지자니까 대답도 안 하고.
떡집이 뭐 하라는 거예요?
조상님들 대우점 한번 하라고.
아, 어떤 조상님들이요?
양쪽 집 조상님들.
그 우리 엄마 아버지 시어머니 시아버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조상 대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저 엄마 산소에도 가, 잘 가는
산소에 가는 건 가는 거고, 조상님이 배고프다고 먹고 싶다고 오셨을 때는 대우를 해줘야 언니가 살기가 편할 거 아니여. 그렇게 몸뚱아리 아픈 거 누구한테 얘기해도 이 등짝 아픈 거는 대한민국 의사가 아무도 못 고쳐.
저 아픈 거 얘기 안 하는데요. <laughs>
어깨도 눌려갖고 지금 미치겠어. 고개가 어떤 때는 안 돌아갈 정도로 어깨를 눌러. 그거 누가 그러겠어. 조상에서 누르는 거야. 내가 그렇게 남으려고 하니까 더 누르는 거요. 근데 내가 어깨 누르고 등 아픈 건 둘째치고 이 머리 아픈 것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근데 우리 아들 여자랑 동갑이거든요.
응.
잘 살 것 같아요.
내뚜락 했지.
그냥 냅둬요.
어, 엄마가 말하는데 걔가 말 듣겠어?
안 듣죠. <laughs>
그러니까 모두 냅둬. 내가 그랬잖아. 그냥 집 앞벌이는 하고 살 거니까 그냥 냅둬라. 여자를 만나건 남자를 만나건 그냥 냅둬라. 지가 좋아서 만나는 거니까. 냅두셔.
근데 저 뭐야 아들내미 딸내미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응.
저한테 엄마라 그러고.
응. 결혼해서 실패했지?
예.
그치?
예.
냅두라고.
근데 애는 제가 지금 저한테 엄마라 그러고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애기 때부터.
응, 손녀딸.
예.
응.
엄마인 줄 알고 그냥 <laughs> 컸으니까
어, 키워. 얘기하지 말고. 그냥 늦, 늦둥이 딸이라고 생각하고 키워.
그냥 그렇게 하고 키우고 있어요.
호적에 올리면 되잖아.
호적에는 그냥 뭐 안, 아빠 딸로 돼 있지만.
늦둥이라고 하고 키워. 어쩔 수 없어. 아들내미 사주가 초년에 스물, 스무 살 때 애 낳아가지고 스물다섯 살 안에 군대 가기 전에 애 낳아가지고 엄마 줘야 되는 사주니까 줬어야 되는 거야.
예. 근데 그렇게 일찍은 안 낳는데요.
어떻든 그런 사주라고.
아, 사주가요.
응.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내가 그랬잖아. 걔가 누구 말을 들어. 그렇다고 아들이 딸한테, 당신 딸한테 눈길 줘? 왜 대답 안 해요?
딸이라고 <laughs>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때.
그래, 딸이라고 생각도 안 해.
가끔 내가 승질날 때는 <laughs> 카톡으로 막 뭐라고 한 번씩 이렇게 하고 그래요. <laughs>
그래도 콧방귀도 안 껴. 뭔 관심이 있까, 이제 딸한테? 얼른 커.
몇 년 전만 해도 안 그랬었거든요.
여자 생겼잖아, 이제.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요. 내 또 그냥 장가가 살게. 엄마 업장이요, 그것도. 알았지요?
손녀딸 똑똑하지?
네, 걔 때문에 지금 살아요.
그려. 걔 때, 걔 앞에서 술 먹지 마라.
<laughs>
걔 앞에서 울지 말고.
아, 애 앞에서는 안 울어요.
그러니까 걔 앞에서 술 먹지 말라고.
술 먹을 때 문 닫고 먹죠.
어, 재워놓고 먹던지 공부할 때 먹던지.
아니, 지방으로 가라 그러면 혼자 먹어요.
어, 그 지방을 가라고 먹여. 마음이 여려. 되게 소심하다는 것만 알아. 그리고 영특해. 그리고 할머니 속 안 썩이려고 무척 노력하는 스타일이고, 할머니 가슴 안 아프게 하려고 너희 집에서 니만 말아주는 건 고놈밖에 없다. 근데 걔가 점점 말수가 줄어든다는 건 알고 사셔야 돼요.
알고 있어요.
그거 다와 자꾸만 해서 풀어줘야 돼요. 걔 이렇게 하면 우울증 와가지고 아주 정신에 이 심리적인 변동이 와가지고 걔 한번 싹 돌면은 엄마 감당하기 힘들어.
저한테는 잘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엄마한테 잘해. 그 집에 내 식구가 살아도 그 딸만 이해한다고, 본인 마음만. 그 아이하고만 대화가 되고. 뭔지 아셨죠? 그래서 맥을 이어서 가주는 게 그 딸이야. 알으셨어요? 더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요.
저 오십팔 년 시월, 저 사월 초파일 하나만 봐주세요.
그 상황에서도 친구가 있어?
아, 지금 안 만나요.
그 사람 만나서 좋을 게 뭐 있다고 만나. 무술생 개띠에 사월 초파일이면 버려. 잊어버려.
지금 안 만나요.
예, 끝내길 잘하셨어요. 화근이 될 뻔한 것을 싹을 갖다 지워버렸기 때문에 잘 지우셨어요.
네.
아셨죠? 응.
그럼 깨끗이 끝난 거예요.
응. 지워. 길게 가면 화근이 옵니다. 아셨죠? 음. 그러니까 지우세요.
만난 지 오래됐어요.
예. 화근이 옵니다. 아셨죠? 봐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낮에는 바람 못 펴? 밤에만 돌아 있으면 바람 안 핀다고?
아, 근데 그런 사이는 아니에요.
아이고, 그냥 그 마음 준 것도 바람이요. 몸 줘야 바람인가?
근데 그쪽에도 <laughs> 진역살이었거든.
그렇지.
거기도.
둘 다 다 이혼했으면 둘 다 다 이혼이 됐으면 아마 둘이 불꽃 튀었을 거요. 근데 둘 다 다 다 안 놔주잖아. 그 여자도 안 놔주고 본인도 안 놔주고. 그러니까 못 사는 거지 뭘. 그러니까 뭐 그냥 헤어져야지. 어떡할 거지.
누가 그 여자도 여자 있어요?
응. 응.
언제, 언제부터요?
그거 물어보지 마. 지금 그거 못해. 당신네 집 거나 봐. 왜 남의 걸 보고 앉았어.
아니, 갑자기 좀 저기 한 게 있어.
아, 됐어. 끝나.
아, 있어요?
응.
오래됐어요?
아, 몰라. 그거 물어보지 마. 그런 거 물어보면 대답 안 해줘, 나는. 알았죠?
몸 아픈 거나 걷어요.
근데 지금 뭐야, 아는 동생 친구가 하나 있는데 같이 이렇게 만나는 건 괜찮아요?
맞나? 그거라도 위안을 삼고 살아야지.
저 닭띠 일월 십사일생.
그건 고지식해서 만나도 아무 탈 없어. 착하잖아.
아니, 전 착한 사람만 만나요.
어, 착하잖아. 그럼 됐지 뭘 물어봐. 내가 근데 잃는다 너 신랑한테. <laughs>
아니, 얼마 안 됐는데
괜찮아. 착하다고. 예, 착하고 다정하고. 마음의 위안은 다 삼을 수 있잖아.
이건 없어요.
돈은 없어. 닭띠라서 일월 생일이면 없어. 그러나 그 마음 하나만 보고 새기라고. 잘해주는 거 있잖아. 내가 충족하지 못하는 거 돈은 신랑이 줄 만큼 부족하면 부족하더라도 빚지고는 안 살잖아. 본인 성격에. 돈을 보지 말고 내가 우울증이 안 오고 내가 마음이 외로우니까 대화할 상대를 찾으면 되잖아. 좋잖아요. 그런 남, 그런 사람들은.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또 번쩍 아주 뭐 난잡한 사람이 아니니까. 가지건한 사람이야. 아까 그 뭐, 그 무술생 개띠보다 열 배나.
그래.
응.
근데 거기 여자가 있어요?
그래! 뭘 자꾸만 물어봐!
좀 어이가 없어서.
어이가 없기는.
근데 왜 저렇게 징역살이 시켰대요?
원래 내 똥이 구리면 남의 똥이 구린 줄 알고 다 그러고 사는겨. 알았시요?
거기는 <laughs> 완전 땀 찔 정도로.
닭띠가 훨씬 나니까 닭띠하고 얘기하고 말하고 의논하고 이러고 사셔. 아셨지? 응.